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계속 눈이 내리죠. 온 세상이 하얘서 좋긴 한데 너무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내일은 더 영하권으로 떨어져서 한낮에도 영하 6도까지 내려가는 아주 맹추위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냉해 피해 없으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오늘 신상 아이들도 들어왔고요. 예쁜 아이들 오늘도 한번 보도록 하시면서 원하시는 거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아이예요. 건희 공방 화분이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이어서 정말 요 예쁜 아이들 리본이 너무 매력적이죠. 어떤 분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이렇게 리본으로 달린 화분만 이렇게 수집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색감을 다 틀린 걸로 가져왔어요. 리본 색감을. 연보라색이랑요, 요거는 빨간색, 이렇게 하나하나 예쁜 색감으로 골라서 가지고 왔는데요. 색감이 너무 예쁘고 리본이 참 포인트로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색감을 높이를 재어드리면 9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5cm 나옵니다. 동글동글한 그런 다리에다가 물구멍 굉장히 크게 나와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5개, 한 개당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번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2번도 똑같이 건희 화분이에요. 이거는 꼭 화환 같은 그런 데다가 예쁘게 꽃장식을 해놨죠. 그래서 또 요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동그란 그런 테두리에서 이렇게 꽃을 이렇게 꽂아 놓는 그런 형식의 화분이에요. 꽃 좀 보세요. 굉장히 예쁘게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다 수제기 때문에 꽃이 다 예쁘게 다 꽂아져 있고요. 똑같이 물구멍은 굉장히 크면서 다리는 앙증맞은 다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색감도 이렇게 골고루 해서 넣어드렸고요. 요것도 개당 10,000원씩, 그래도 사이즈는 재봐야 되겠죠? 사이즈 요거 9cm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7.5cm, 전체는 9cm가 조금 못 미치는 그런 화분이에요. 우리 다육마님들 요거 2,000원짜리 포트 딱 똑같은 사이즈예요. 2,000원 포트라고 하면은 요 빨간 포트를 말하죠. 요 빨간 포트 딱 들어갈 수 있고요. 키도 이렇게 딱 맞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즘은 우리 다육마님들 베란다에서 많이 사용하시죠. 요 건희 화분은 굉장히 가볍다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에도 편하고요. 유약 처리 많이 되어 있지 않아서 물마름 굉장히 좋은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2번 똑같이 한 개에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도 똑같이 건희 화분이죠. 지금 제가 하나는 리본, 하나는 화환 같은 예쁜 리틀 안에다가 이렇게 꽃을 꽂아 놓은 거에다가 이번에는 세 번째는 대문이에요. 우리 대문도 굉장히 예뻐하시죠. 그래서 지난번에도 판매가 되었었는데요. 요번에는 이렇게 또 대문으로 또 가지고 왔답니다. 여기도 색감이 다 이렇게 틀리게 제가 꽃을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번에 새로 다시 입고가 된 그런 아이들이에요. 정말 하나하나 다 예쁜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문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꽃이 이렇게 장식이 되어져 있으면서 사이즈는 똑같이 9cm가 나오고요. 7cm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가볍다답니다. 화분 크기에 비해서 물구멍이 굉장히 잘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거 5개, 요것도 한 개에 10,000원씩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이었습니다. 네, 홍조공방입니다. 홍조공방 요번에 또 이렇게 예쁜 화분들 색감 빨간색 2개, 홍조에만 뭐 빨간색이죠. 이렇게 빨간색 2개. 이번에는 그린색이 안 들어왔어요. 이렇게 파란색 2개 새로 들어왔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요 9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 8cm, 전체는 한 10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물구멍 굉장히 잘 나와져 있고요. 요 화분은요, 창을 심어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사이즈가 여기 지름 사이즈가 한 8cm 정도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소담하게 아이들을 심으시면 참 예쁜 그런 화분이죠. 요런 거 보시면 굉장히 물마름도 좋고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많이 되어 있지 아니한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직까지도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요거는 개당 12,000원씩이에요.
홍조공방은 세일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할인을 해드리고 싶어도 못 해드리는 화분 중에 이게 하나고요. 그래서 제가 할인도 안 해드리고 그러면 좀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요거 두 개 서비스로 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 서비스로 요거 굉장히 쓰임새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두 개 해서 요거 다 합쳐서 48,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은요, 홍조공방 요번에 새로 신제품으로 나온 아이들이에요. 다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다가 여기는 약간 좁아지고요. 위로 갈수록 넓어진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에게도 합식하시면 굉장히 예쁜 화분이죠. 그런데다가 요번에 새로 나와서 다리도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져 있고요. 밑에는 유약 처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예쁘죠. 굉장히 특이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여기 보시면 정사각이 아니고 직사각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직사각을 굉장히 선호하시더라고요. 이런 직사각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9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 10cm, 옆으로는 8cm, 8.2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두 개 두 개 묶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린색 1번, 파란색 2번, 빨간색 홍조분 3번이에요. 그래서 원하시는 걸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거는 파란색이에요. 굉장히 오로라 같은 하늘을 상징하는 그런 화분이죠. 굉장히 멋스럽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홍조공방분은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라서 아마 다리가 이렇게 일자형도 아니고 약간 굽은 형식인데도 멋스럽고요. 잘 나와져 있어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돼 있죠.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개당 15,000원씩이에요. 그래서 두 개에 30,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5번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 해바라기 분이죠. 요거는 저도 사용하고 있어요. 미인 종류 아이들을 쪼르륵 심어놨거든요. 그래서 복숭아 미인, 애플미인 뭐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로라를 여기다 심어놨었거든요. 지금 근데 꼼꼼해가지고 제가 거리대에 못 나가가지고 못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요거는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돼 있어서 꿈공방 화분은 우리 다육마니들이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7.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9.5cm, 옆으로는 6.5cm 나오는 이런 해바라기 화분이에요. 사이즈도 굉장히 크면서 이런 데다 리톱스 아이들을 심으셔도 괜찮고요. 저같이 미인 종류, 그 다음에 로라 같은 그런 아이를 심으셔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당 7,000원씩이에요. 그래서 5개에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6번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요. 고센 화분이라고 해가지고 요 화분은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물마름도 굉장히 좋은 화분입니다. 앞에 장미꽃이 이렇게 딱 코사지로 하나가 딱 되어져 있는데요. 굉장히 같은 이렇게 느낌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딱 놓으시면 굉장히 멋진 그런 화분입니다. 저도 요 고센 화분은 저도 사용하고 있지만 굉장히 깔끔하면서 아이들에게 심어 놓으면 굉장히 수수하면서 세련된 그런 미미를 보여주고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 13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한 8.5cm, 전체는 10.23cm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이에요. 저는 이렇게 색상을 이런 식으로 지금 가지고 왔답니다. 파란색, 그 다음에 붉은 계열 2개, 파란색 계열 3개로 이렇게 해서 드리는데요. 개당 10,000원씩이에요. 화분도 크고 다리도 잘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정말 가성비 좋은 화분이죠. 요거 개당 10,000원, 5개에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은요, 마리공방 화분이에요. 마리공방 화분 하면 우리 나비가 또 굉장히 포인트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근데다가 이렇게 농다리예요. 농다리여 가지고 우리 다육마님들이 물마름이 좋은 그런 화분이죠. 근데다가 약간씩 이렇게 골이 되어져 있는 이런, 밑에가 요거는 좀 넓적하면서 약간 위로 올라갈수록 전이 좁은 화분이고요. 여기 색감은 제가 가져올 때마다 색감이 틀려요. 갈 때마다 눈에 띄는 색감이 틀리거든요. 요거는 주황색이에요. 한타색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약간 요거는 연보라색으로 나와져 있는 유약 처리가 별로 안 돼 있는 화분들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유약 처리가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반딱반딱거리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요것도 개당 17,000원씩 하면은 68,000원인데요. 65,000원에 할인해서 드릴 거고요. 위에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요, 여기는 밑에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약간 각이 졌어요. 그리고 위로 이렇게 전이 동그랗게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다 똑같이 나비가 포인트인 거 있죠. 그래서 우리 짙은 보라색, 그 다음에 연한 보라. 오늘은 요 위에 나비는 거의 다 이런 계열로 가지고 왔어요. 파란 하늘색, 그 다음에 요거는 파란색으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왔답니다. 색감은 다 예쁘고요. 원하시는 그런 그러니까 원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 나는 요렇게 좀 똥똥하고 요런 게 예뻐. 아니면 저렇게 날씬하면서 또 각이 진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이렇게 구비를 해봤습니다. 요거 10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5cm, 전체는 6.5cm 나오는 요거 1번입니다. 요거는 1번이고요. 요 2번은요 9.5cm가 나오고요. 조금 작아요. 요거보다 조금 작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7cm, 전체는 8cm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요것도 똑같아요. 가격은 17,000원씩. 그래서 4개에 68,000원인데요. 65,000원씩 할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8번, 요거는 1번이고요. 요거는 2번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9번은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다나 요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죠. 오늘은 이렇게 꽃 색깔들을 아주 좀 다양하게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참 꽃 색깔들도 이쁘고 요 화분 색깔도 굉장히 예쁜 스타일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 너무 예쁜 꽃들이 이렇게 다 꽂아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무슨 꽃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작가님의 그 마음을 모르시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꽃들이 활짝 펴서 요즘 겨울 같은 날 이런 것들 참 매력적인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정사각이에요. 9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8.3cm, 여기도 8.3cm 나오는 화분이죠. 이렇게 빨도 분홍색 꽃이 이렇게 활짝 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10,000원씩 5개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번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요거는 키움 화분이죠. 우리 다육마님들 이렇게 보시면 빨간 장미, 노란 장미, 새가 지지배배 하면서 있는 그런 하트가 이렇게 <laughs> 있는 그런 화분이죠. 요거는 다 조각칼로 이렇게 파가지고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다 색깔을 입힌 그런 화분이고요. 물구멍 되어 있고요. 앙증맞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유약 처리는 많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사용하시기에 좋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소쿠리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나무 바구니에다가 예쁘게 꽃을 꽂아 놓은 그런 화분이죠. 근데 이거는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또 우리 다육마니들이 쓰시기에도 좋은 그런 화분이죠.
우리 다육마니들 가끔 그런 말씀 하세요. 유약 처리가 얼마나 돼 있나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유약 처리 안 돼 있는 거를 사시는 분들도 꽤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유약 처리가 많이 되어 있지 않은 화분이고요. 그리고 가볍한 화분입니다. 그래서 바깥 걸이대에다 놓으셔도 되는데 지금은 바깥 걸이대에다가는 아마 거의들 오늘 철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11.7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7.8cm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요거 하나는요, 한 10cm, 내경 사이즈 7.5cm 나옵니다. 굉장히 예뻐요. 받아보면은 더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화분이죠. 요거 새가 있는 앵무새 같기도 하고 앵꼬새도 같기도 한 요 화분 두 개는요, 개당 15,000원에서 30,000원이고요. 요거는 개당 13,000원, 그러면 43,000원인데요. DC 해가지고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번이었습니다. 네, 11번입니다. 11번은요, 트임 화분이에요. 그래서 또 트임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요거 트임 화분인데요. 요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다 트임 화분입니다. 밑에는 유약 처리 안 되어 있고요. 다리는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약간 보시면 어떤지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요거 트임 화분 같은 경우는요, 한 8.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9cm, 전체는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 다 예뻐요. 아주 제가 이렇게 손잡이 있는 아이들로 다 데리고 왔는데요. 또 만약에 안 되면 그냥 일자형으로 드릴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5개, 요거는 개당 6,000원이에요. 그래서 5개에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1번이었습니다. 네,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영상을 찍으려고 바깥에 나와서 찍으려고 하니까 손이 다 곱을 정도로 굉장히 추운 날씨가 되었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